국민의힘 당대표를 직접 MBC 인터뷰를 했습니다. 여러분 같이 한번 보시죠.
네, 장 대표님, 뉴탐사 강진구 기자인데요.
예. 예, 예.
그 화공 1-47, 그 취득세 내셨나요?
예. 그게 아니라요.
네.
등기를 못 받았어요.
네?
그쪽 사정 때문에 등기를 못 받은 땅이에요.
아, 빚을 못 받아두고.
그러니까 취득세를 낼 게 아니죠.
그렇고.
네, 세금 안 냈네요.
네.
네.
취득세를 등기를 낼 수 없는 형편이었다.
음,
그 분쟁 중이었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지금 보면 1-44를 등기를 내지 못했던 이유는 예, 등기를 내는 순간 다른 투자자한테 들킬까 봐 등기를 못 낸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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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다른 이유가 없어요. 지금 제가 볼 때는.
몰매를 맞을 수 있죠. 네.
그리고 본인 저 주장대로라고. 근데 본인 어쨌든 재산으로 신고했잖아요.
그렇죠.
음,
그죠?
네, 공개를 2020년부터 했습니다.
예.
음.
그럼 앞으로 저런 그 부동산 거래가 허용된다면 부동산 등기 실명법 위반,
저 허위 신고 아닙니까? 네. 음,
네.
그 다음에 취득세, 양도세 안 내고도, 그리고 <clears throat> 지금 제가 뭐 재산세까지는 제가 뭐 지금 물어보진 않았는데 취득세도 안 내고 등기도 안 냈는데 재산세까지 냈겠습니까?
음, 음. 내 땅, 내 땅 침발라 놓기. 네. 왜 내 땅이죠? 그게?
전혀 낼 리가 없죠.
재산세도 안 냈던 거
낼 리가 없죠.
네.
봐요.
세금 안 내고 장기간 토지를 보유할 수 있는 저런 희한한 방법.
네, 그리고 저 재산세를 만약에 대산종합개발이나 아니면 수반건설에서 냈다면 그 재산세만큼은 어떻게 보면 뇌물로
네. 음,
뇌물, 네.
음.
볼 수가 있는 거죠. 예.
네.
그래서 일단 취득세를 내지 않았다라고 하는 건 정확하게 확인할 수
정확하게.
네. 저 때까지는 그나마 뭐 솔직하게
있었습니다.
준비된 답변을 그냥, 네, 한 번 더 얘기한 겁니다.
네, 얘기를 한 것 같아요.
네.
자, 여기서부터가 문제죠.
네, 준비된 답변.
네. 버럭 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자, 같이 들어보시죠.
그럼 저기 부인이 그 수반건설 좀 압박해가지고 땅을 넘겨받았다는 의혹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고발당하십니다.
아니, 부인이 로펌 만들어가지고 가만 안 두겠다라고 얘기했다고 하더라고요.
고발당하신다고요.
수반건설 관계자한테 들은 얘기예요. 예?
고발당하세요. 고발당하신다고요.
그래요?
예.
네.
네. 갑자기 흰자위를 굴리면서 고발당하십니다.
네.
계속 얘기하네요.
예.
네.
고소한다는 얘기는 안 합니다. 근데.
아, 그러네요.
그러게요. 그러네요.
고소가 아니고 저분은 지금 용어를 정확하게 알고 지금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아, 판사님이시니까요.
저 본인이 저 고발당할 것 같아요.
네.
네.
일단 저 투자자들이 오늘 저희 방송을 본다면 너무 분노할 것 같죠. 예, 그러면 저 수반건설하고 장동혁 두 사람을 사해행위로 좀 고소를 할 것 같아요.
그렇죠. 음. 네.
거꾸로.
네, 그분들은 고소를 할 수 있죠.
네.
당연하죠. 네.
그리고 바로 여기서
왜 47 그 취득세를 안 내냐라고 하는 질문은 여유 있게 받아치던 장동혁이 이 부분들은 이제 전혀 언론에 거론되지 않았던 거기 때문에.
네.
아. 지금부터 나올 부분.
아니, 그러니까 지금 물어봤던 부분.
지금 물어봤던 거? 네.
이거는 언론에 보도가 안 됐잖아요. 우리가 뉴탐사가 오늘 처음 보도한 거잖아요.
나온 적이 어떤 얘기죠? 근데 이건 답변을 못 하네요.
76, 네, 76, 77.
음.
네?
네. 수방건설에게 부인 통해서 강압적으로 받은 게 아니냐.
음.
네, 이런 내용은 처음 나왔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부인이 사실 이 수반건설을 로펌 만들어가지고
압박해서. 네.
음.
가만 안 두겠다라고 이렇게 압박을 했던 거 아니냐라고 하는 얘기를 들었을 때 굉장히 급소가 찔리는 듯한 느낌이었을 거예요.
네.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여기는 정색을 하고 세 번을
네. 고발당하십니다.
경고를 했잖아요.
고발당하십니다. <laughs>
<laughs>
예.
이렇게 고발당하십니다.
네.
예.
약간 혀 짧은 분이에요, 저분.
예,
네.
네.
뭐 여기서 급소를 찔린 걸로 보입니다. 예.
네. 다시 또 계속.
요 다음에는 이제 저희가 3자 간 약정을 가지고 제가 집요하게 좀 물어봅니다.
네.
그러니까 그렇죠.
이것도 되게 아픈 부분이에요.
근데 이 부분들에 대해서는 사실 얘기를 좀 못하고 있어요.
네.
이 3자 간 약정은 제가 볼 땐 철저하게 투자자들의 노출되지 않으면서 안정적으로 그 장동혁 부부에게 땅의 지분을 보장하는, 예, 그런 내용의 약정이
네. 음.
이지 않을까.
들어갔을 거예요.
네.
네.
예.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아픈 부분을 질문했습니다. 같이 들어보시죠.
그 3자 약정은, 예, 3자 약정, 예, 3자 약정 계약서는 지금 있으신가요? 예, 변호사 직원들 2명하고 본인 넘어와서 3자 간에 약정 체결하셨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네, 네, 네. 네.
아니, 3자 약정 그 계약서는 그냥 보관하고 계시죠? 네, 그 계약서를 없앴다면은 그게 증거인멸이 될 수도 있는데.
저 때부터 이제 드디어 마크를 하기 시작하네요.
뒤도 안 돌아보고. 네.
이제 뭐 본인 이게 누가 이게 천기를 누설했어.
네. 음.
이때부터 좀 머리가 좀 아득해지긴 할 거예요.
네.
그렇죠.
예, 3자 약정 이거 공개가 돼야 되고요, 반드시.
음.
그리고 3자 약정을 만약에 그 계약서를 파기했다면 이거는 이제 본인의 사회행위와 관련된 범죄를 이제 은폐하기 위한,
파기했다면
음.
적극적인.
예, 증거인멸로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분들에 대해서는 뭐 아무런 답변을 못하고 가죠.
음. 네.
예.
황급히 자리를 피하는 국민의힘 부동산 특위위원장의 모습입니다.
네.
제가 투기위원장으로 들려가지고 제가 <laughs> 부동산 투기위원장.
아, 네. 여러 의미로도 내포를 하고 있어요.
네.
특위, 투기, 뭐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 장동혁 대표가 저 땅을 2020년 이제 처음 출마할 때, 물론 낙선하긴 했지만 2020년 그 총선에 출마할 때 신고했던 그 땅 가액하고 2024년 신고했던, 총선 당시 신고했던 가액이 동일해요, 그죠?
네. 음.
네, 그렇습니다.
단단위까지 동일한데 그 사이에 이게 지목 변경이 이루어졌잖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그죠?
네.
그러면 그 이 토지 그 이 평가의 증액분만큼은 따로 신고를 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그 부분들 왜 신고 안 했냐? 그래서 제가 좀 계속 물어봅니다.
네.
창고용지로 전용되고 난 뒤에 그 올라간 땅값을 신고 안 했잖아요. 예, 그대로 2020년 신고나 2024년 신고, 예, 동일하잖아요. 땅값이 올라갔을 텐데. 예. 지금 번호를 좀 바꾸셔서. 자, 지목 변경에 따른 땅값을 제대로 신고 안 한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명하실 겁니까? 장 대표님, 예, 지목 변경 1-47 지목 변경 됐잖아요. 그거 신고했습니까?
문제 없으니까요.
예?
자, 제 실거래가하고 공시지가하고 해서 실거래가가 높으면 실거래가로 신고했잖아요.
예.
근데 지금 뭘 문제 삼으시는 거예요?
2020년 신고액이나 24년 신고액이 서로
2020년도에도 공시지가가 제 실거래가보다 낮아요. 그거 확인하고 법정 공부하고 오세요.
네.
네. 마지막은 법 공부를 안 해서 기자가 모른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뭐 과소 신고는 나름대로 해명을 했다고 하더라도 자기가 2020년도 그렇고 2024년도에도 공시지가나 실거래가보다도 더 높은 금액으로 신고했기 때문에
네.
음.
문제가 안 된다.
음.
음.
이제 이거는 해명이 어느 정도 될 수 있어요.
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상식적으로 아니 재산 신고를 하는데 공시지가 실거래가보다 더 높은 가액으로 신고를 한다는 건 이상하잖아요.
네.
이 얘기는 뭐냐? 자기가 애당초에 투자했었던 투자 금액을 현금 대신에 땅으로 받았다.
음.
그러니까 말하자면 땅값이 아니고 자기 투자 금액,
그게 더 합리적이죠. 네. 음.
네.
애당초에 투자 금액으로 신고를 한 거죠.
음.
그죠? 그것을 사실상 인정을 한 겁니다.
인정한
저게.
네.
우리가 취재를 하니까 저 말뜻이 이제 파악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사람은 지금 우리가 첫 보도를 하기 전에 저희 해명을 요구하는, 반론을 요구하는 메일을 보내고 문자를 보내고 했잖아요.
네.
그런 질문에도 절대 대답을 하지 않던 질문에 대한 답변이 지금 오늘 MBC 인터뷰를 통해서 오늘 처음 알려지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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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쇠필지 총 11억에 해당되는 이 돈을 자금 출처를 반드시 규명해야 돼요.
맞습니다.
예, 저 돈을 어디서 나왔는지, 예, 그리고
어디서 약정서의 내용.
투자자들을 몰래 약정서를 써가지고 대산종합개발 명의로 된 땅에 자신의 지분을 확보하는, 예, 이런 계약을 했다면 이건 전형적인 사해행위라고 볼 수 있어요.
네.
어쨌든.
자, 이런 오늘 좀 시간이 좀 많이 지연됐습니다만은 오늘 장동혁 대표의 저런 여러분들 아마 표정과 말투를 통해서 본인이 지금 현재 이 사안에 대해서 어떤 입장인지를 좀 읽으셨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이제 본인이 이제 해명한 부분도 있긴 합니다만은 아까 김은도 PD가 잠깐 사라졌다 나타났거든요. 어떻게 된 겁니까?
이제 수행하는 분이 계단 쪽부터 붙어가지고 핸드폰을 거의 뺏으려고 해가지고 제가 이제 강 기자님 촬영을 하다가 녹화가 중지가 돼서 사라졌었습니다.
네.
그러다가 이제 문 나갈 때 박춘태 의원이 야 냅둬 냅둬 <laughs> 이런 게 이제 저 막지 말라고. 그래서 이제 그 얘기 이후에 이제 다시 와이드 앵글이 나와서 이제 강 기자님과 장동혁 대표가 어떻게 대화 나누는지 이제 그 장면들이 다시 촬영이 된 거죠.
겨우 찍을 수 있었군요. 그러니까 저들이 저렇게까지 촬영을 막고 방해하고 그리고 거의 뭐 도망치듯이 달아났잖아요, 현장에서. 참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여기 볼 때도. 네.
네, 그리고 이제 장동혁 대표는 저게 2024년도에 고속도로가 난 거죠?
첫 삽을 뜬 게 이제 2024년입니다.
그러니까 저
작년.
2019년에 계획이 세워졌고,
고속도로에 따른 이제 그 개발 이익이 저 땅값에 이제 반영이 되는 건 아마 이제 2025년도 신고분부터 시작될 것 같아요.
네.
2025년도 이제 올해 아니 내년서 정도에,
네. 네, 네.
네, 내년.
예, 내년 정도에 그러면 이제 본인 <laughs> 이제 투자했던 투자금 원금을 이제 상회하는 이제 개발 이익이 내년서부터 발생을 내년 신고분부터.
근데 이제 약정을 해제했다고 했으니까 아마 내년엔 사라져 있어야 되는데 어딘가에 남아 있다면 이제 저희가 또, 네,
아, 그렇겠네. 약정을 해제하면서 얼마에 팔았는지도 제가 보기에 투자 원금 정도 회수하는 거로 끝나지 않았을 겁니다. 저분들이.
네.
그렇죠.
예.
그런 부분들이 이제 수사를 통해서 밝혀져야 될 것 같고, 특히 지금 가압류해놨던 같이 그 땅 투기했던 투자했던 그런 분들이 지금 장동혁의 저런 모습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생각할지.